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기아 쏘울 일 점 육 GDI 프랜드 기본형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이 십이 년 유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삼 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팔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비흡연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제일 먼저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쪽 네, 스톤 칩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다음으로 본넷도 보실게요. 네, 본넷 쪽도 관리 상태 매우 좋습니다. 그 밑으로 범퍼도 보시면 스크래치 깨짐 없고요. 이제 측면 보실게요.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씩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네, 앞쪽 사 점 팔육으로 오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역시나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살펴볼게요. 네, 보시는 거 같이 스크래치 문콕 없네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도 네, 생활기스 살짝살짝씩 있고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뒤쪽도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고요. 네, 뒤쪽도 사 점 팔육으로 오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시면 네, 스크래치 크랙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 실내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공간 보시면 매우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한 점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또 쭉쭉 살펴보실게요. 네, 스크래치 문콕 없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요. 다음으로 보조석 앞쪽 휠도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계기판 보시면 육만 팔천삼백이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크루즈 컨트롤 이용 가능하시고요. 위쪽 보시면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조절도 가능하시고요. 시가잭, 유에스비, 억스 이용 가능하시고요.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습니다. 쭉 보시다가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 탑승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생각보다 넓고요. 이제 시트도 보시면 큰 오염 없이 관리 상태도 매우 좋네요.
네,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엔진 쪽 쭉 보실게요. 네, 쭉 보셨는데 외관상 누유 전혀 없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고요. 그 앞으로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없네요. 앞쪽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게요. 네, 지금 보는 쪽 미션 쪽 쭉 보시고 옆으로 엔진도 보시면 네, 누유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네요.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저와 함께 기아 쏘울 일 점 육 GDI 프랜드 기본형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우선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차량 컨디션조차도 내외관 하부 역시 관리 상태 매우 좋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